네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리니지W 사전 다운로드 일정이 나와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리니지W 십일월 사일날 이제 정식 오픈을 하죠. 이제 다음 주 목요일날 이제 오픈을 하게 되는데 영영시이기 때문에 이제 열두 시가 되면은 이제 바로 플레이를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십일월 삼일, 삼일 저녁부터 이제 리니지 W를 기다렸다가 영영시가 되면은 진행하시면 되는데, 항상 어, 그 정시에 이제 얘네가 오픈을 해요. 얘네 게임들은 대부분 다 이제 영영시에 오픈을 하는데 보통 한 시간 정도는 이제 점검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뭐 진행된다라고 저도 이제 생각지는 않고 약간의 그런 이제 뭐 서버 부분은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, 이 이제 이 저녁에 맞게 되면 아무래도 좀 몰리기 때문에 좀 다운로드 하기가 힘드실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도 나와 있지만 십일월 이일 열두 시부터 사전 다운로드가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하실 분들은 이제 이일 열두 시 이후부터 이제 사전 도-, 다운로드를 미리 하시고 이후에 이제 오픈이 되면은 이제 달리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또한 뭐 리니지 W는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사전 또 사전 다운로드 하고 이제 오픈이 되면은 좀 바로 즐겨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홈페이지에 뭐 추가적으로 뭐 들어온 건 없는데 시그니처 캐릭터가 하나 좀 추가가 됐어요. 이거 뭐냐면 이제 변신 대표 캐릭터죠. 이제 진데스 나이트는 이제 기사를 좀 대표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, 커츠는 군주, 그리고 이제 뭐 질리언은 다들 아시는 요정, 그리고 바포메트는 이제 법사죠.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의 이제 시그니처 캐릭터가 이제 공개가 되었는데, 뭐 시그니처라고는 하지만 그냥 뭐 변신인 거죠. 그래서 변신이 뭐 이런 종류로 해가지고 이제 될 것이다. 그래서 얘네들이 아무래도 이제 초반에 상당히 좀 좋은 변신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, 역시나 이제 진데스가 좀 멋있긴 하네요. 그 다음으로 저는 이제 요정을 할 거라서 이제 뭐 질리언도 조금 기대가 되기는 하는데, 아무튼 간에 요렇게 이제 시그니처 캐릭터도 공개가 되었고, 요런 이제 뭐 그 변신들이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간에 이렇게 이제 뭐 시그니처 캐릭터도 공개가 되었고, 이제 뭐 관련돼서 이제 사전 다운로드까지 이제 공개가 되었는데, 드디어 이제 얼마 안 남은 거죠. 엔씨 이 게임 망하면 진짜 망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 단단히 준비했을 것 같은데, 과연 어느 정도의 뭐 이렇게 성적을 거둘지 저도 좀, 어 이제 관심이 많이 가고, 관련돼서 뭐 나오면 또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간에 오늘 이 시간에는 리니지 W가 사전 다운로드를 시작해서 이야기해보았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